할렐루야! 일일텐의 시간, 오늘은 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우리가 어떤 액션 영화를 보면 주인공과 악당이 영화 후반부에 치열하게 싸우죠. 때로는 주인공이 죽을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끝내 주인공이 이기죠. 악당은 완전하게 패배하게 됩니다. 그 모든 싸움이 끝나고 주인공이 승리하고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마지막에 주인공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함께했던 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곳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장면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은 마치 그와 같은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그리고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있음을 요한은 목격합니다. 그때 들려온 소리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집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상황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누리시는 것들을 더불어 함께 누리게 되죠. 슬픔이 없고 죽음이 없고 고통이 없는 하나님의 신적인 삶에 우리 모두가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종전선언이라는 게 있죠. 아니면 승리선언이라고 공식적으로 그 나라의 지도자가 선포하는 세레모니가 있는데 그에 해당되는 선언이 본문에 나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루었도다라고 하는 말은 it is done, 다 끝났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전쟁이 끝났다. 너희들이 더 이상 고통당하지 않아도 된다. 나의 계획과 내 나라는 성취되었다. 이런 하나님의 선언이고 그 선언 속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동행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거죠. 그때 한 천사가 요한에게 말합니다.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그런데 그때 요한이 보았던 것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있었고 열두 사도의 이름들이 있었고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서 길이와 너비가 같았습니다. 그 성곽을 측량함에 백사십사 규빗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것은 정육면체, 즉 완전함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종합하면 어린 양의 신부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며 그 예루살렘이 담고 있는 의미, 열두 지파, 열두 기초문, 백사십사 규빗 이런 표현들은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를 의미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성 안에 성전이 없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예전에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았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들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로 성전을 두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떨어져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기 때문에 특별한 만남의 장소 성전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곧 성전 그 자체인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한 신앙 공동체가 곧 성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교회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어둠이 없고 모든 사람들에게 열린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공간이 열렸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곳에 있어야 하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거룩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기 때문에, 둘째 사망을 겪기 때문에 새하늘과 새 땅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또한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 끝까지 믿음을 지킨 결과이며 인내한 결과이며 하나님만을 예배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었던 사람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상급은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분과 더불어 사는 것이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 장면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힘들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주시는 상급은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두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